안녕하세요. 15년 난치성 피부 면역 질환에 집중한 동경한의원의 김예진 원장입니다. 건조한 계절에는 건선 환자분들께서 각질에 대한 고민을 많이 말씀하시는데요. 원장님, 각질이 많이 쌓이는데 이거 뜯어도 되나요? 하고 물어보시기도 하고, 건선 때문에 피부가 너무 건조해지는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하고 궁금해하시기도 하시는데요. 그러나 건선 부위의 인설, 즉 각질 더미를 긁거나 뜯으면 출혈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각질을 적절히 관리하지 않으면 염증이 악화되거나 피부가 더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방법으로 건선 각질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진료실에서 실제로 알려드리고 있는 건선관리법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습제 잘 쓰는 법. 겨울이나 기온차가 큰 환절기에는 공기가 건조해져서 피지막이 얇아짐에 따라 피부 장벽이 무너져 보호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피부를 잘 보호하기 위해서는 보습제를 적절히 발라주어 피부 보습막을 형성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건선 환자분들께서 보습제를 고를 때 다음 두 가지 조건을 보셔야 해요. 첫째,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보존제나 첨가제가 없는 제품인지, 둘째, 피부 지질층과 유사한 세라마이드, 지방산 등을 함유하는지입니다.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면 어떤 제품을 쓰셔도 무방한데요. 그래도 딱 뭐 쓸지 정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는 닥터자르트 세라마이딘 크림이나 제로이드 인센시브 오인트 크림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각질 떼도 될까요? 건선 부위의 각질을 무의식적으로 만지거나 가려워서 긁거나 하면서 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건선 각질을 떼면 출혈이 보이게 되는데 이를 전형적인 건선 증상 중 하나인 Auspitz sign이라고 합니다. 출혈이 발생함에 따라 건선 부위가 더 악화되거나 염증이 발생할 수도 있기에 각질에 자극을 주는 행위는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하게 때를 밀거나 각질이 두껍다고 억지로 떼지 마시고 앞서 말한 보습제를 얇게 여러 번 도포해 주시면서 그대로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내 몸속 습도 맞추기. 무심코 놓칠 수 있는 실내 환경도 건선 환자분들은 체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내 온도는 너무 춥거나 너무 덥지 않게 18에서 22도 정도가 적당합니다. 가습기를 실내에 두고 1, 2단 정도로 켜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실내 습도뿐 아니라 체내 수분도 신경 써주세요. 하루 동안 충분히 물을 섭취해주는 것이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으니 하루 1.5에서 2리터 정도 물을 잘 드셔주세요. 그렇다고 지나치게 한꺼번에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은 좋지 않으니 천천히 미지근한 물을 수시로 마셔주세요. 그런데 의외로 직접적인 수분 섭취보다도 효과적인 게 과일이나 채소에서 흡수되는 수분이거든요. 과일, 채소 섭취를 늘리시는 것도 아주 좋으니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두피에 우수수 떨어지는 각질 관리법. 건선이 잘 발생할 수 있는 부위 중 하나가 두피입니다. 두피에 각질이 생기면 외관상으로도 많이 스트레스를 받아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특히나 두피 건선은 다른 부위들에 비해 가려움이 더한 경우가 많아 각질이 더 잘 생길 수 있습니다.
두피 건선 같은 경우에는 자극을 세게 주는 강한 빗질, 강한 샴푸질은 피해주세요. 억지로 각질을 떼어내려 하지 말고 손톱을 짧게 깎아 두피가 손톱에 의해 긁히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 각질을 없애려고 머리를 너무 자주 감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하루에 한 번만 머리를 감는 것이 좋고, 머리를 감은 후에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면 오히려 두피와 모발에 자극이 되고 더 건조해질 수 있어 자연 바람으로 머리를 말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 안 말린 상태에서 오래 두시는 것이 아니라 적당한 온도의 바람으로 두피 위주로 가볍게 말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건선 각질의 홈케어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뿐만 아니라 음주와 흡연, 스트레스와 같은 생활습관도 항상 잘 관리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건선은 비교적 재발이 잦은 질환이지만 오늘 알려드린 생활습관과 함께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시면 분명 좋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피부 건강을 응원하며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